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기계는 상품번호 2713의 니더 믹서기 고점도 배합기인데요. 용량은 1루베, 즉 1톤이랍니다. 또한 모터가 60마력이고 니더의 총무게는 10톤이고요. 외관 가로는 4000이며 외관 세로는 2000이고 외관 높이는 2400입니다. 통가로는 1150이며 통세로가 1000 그리고 통깊이는 1000 즉 1톤이랍니다. 여기까지 잘 들으셨죠? 저희 머신클럽에는 다양한 기계를 실물로 보유 중에 있습니다. 연락처 있으니 문의 많이 주시고요. PS, 당신이 놓친 기회는 다른 사람이 잡는다고요? 하하.